하자. 응, 응.
야.
고예.
고래야? 새가 고래보다 크네?
응? 피야, 좀 갖고.
응?
아빠,
응, 뭐야?
고예.
고래야?
바나나.
바나나 고래야?
어.
와, 바나나 고래도 있어?
샤야는 이가고, 샤야는 이가고.
어이스.
두 가지로 할 거야? 우와. 아, 예술가의 소질이 있는데?
응?
음, 잘한다.
이 작품의 이름은 뭐예요? 현대미술의 끝인데? 이거의 작품 이름이 뭐예요?
뭐예요? 응?
아.
서아야, 뭐예요, 그게? 뭐야?
뭐 그리는 거야, 서아는?